올해 34인 최은수 씨도 최근에 자신의 골반이 뒤틀려 있음을 알게 됐습니다.
잘 지내시죠? 예, 알겠습니다. 예.
사실 증상은 오래전부터 시작됐는데 말이죠. 학교 다닐 때부터 자세가 삐딱해 스스로 불편함을 느끼고 있었거든요. 자세를 고치려고 해도 뜻대로 잘 안 됐습니다.
이제 고등학생 때부터 계속 앉아있는 습관이 잘못돼가지고 오래 앉아있지 못하고 계속 움직여야 되고 불편하고.
그렇다고 골반에 문제가 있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습니다. 심각성을 알게 된 건 우연한 기회였죠.
그 지인이랑 같이 목욕탕을 가게 됐는데 이제 제 뒷모습을 보더니 엉덩이 이제 허리 쪽에 골반이 뒤틀렸다고 심하게 사람 눈에 보일 정도로 뒤틀려서 이제 그때 심각성을 알게 되고
엑스레이 검사 결과를 통해 자신의 골반 상태를 확인한 최은수 씨.
말 그대로 충격이었죠. 정말 제 몸이 이렇게 많이 뒤틀리고 이상하고 그 처음 보니까 눈으로 보니까는 더 실감나고 빨리 고쳐야겠다는 이제 생각이 들었습니다.
최은수 씨는 턱관절 치료와 운동 치료로 골반의 균형을 맞췄습니다.
최종적으로는 요쪽 다리가 요쪽 다리보다, 그러니까 왼쪽 다리가 오른쪽 다리보다 더 길다는 뜻입니다.
예.
예. 사람에 따라서 한쪽 다리가 더 긴 경우도 있거든요, 구조적으로. 그러면은 요런 경우에는 그 특수한 이제 그 밑에 그 오소틱이라고 하는 이제 깔창 같은 걸 만들어서 똑같은 걸 만들어서 오른쪽은 좀 더 높게 만들어서 사용하게 됩니다.
양 다리의 길이 차이를 족부 교정기로 맞추는 건데요. 현재 그의 골반은 미세한 차이로 왼쪽이 높은 상태. 이번엔 오른쪽 발에 족부 교정기를 덧대봅니다. 그 결과 골반의 균형이 맞아떨어짐을 확인했습니다. 양 다리 길이의 차이를 족부 교정기가 메워주는 겁니다. 현재 그의 골반은 거의 균형을 맞춘 상태입니다. 그러나 혹시 모를 재발에 대비해 꾸준히 운동을 해나갈 겁니다.
예, 예전에 고통을 이제 겪은 만큼 지금 이제 치료를 통해서 다 잊혀지고 더 이제 새로운 게 몸이 태어난 것 같아서 정말 좋고 열심히 노력해서 더 정상적인 몸, 더 건강한 모습으로 살려고 노력하려고 합니다.